안녕하십니까? 드디어 라박수가 독립을 했습니다. 로읽남 시즌2의 새로운 코너 라 비하인드 북한 뒷북! 직접 북한에 갔다 오신 분들의 얘기를 한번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어보는 시간인데요. 오늘은 아주 멀리서 사당역에서 오셨죠?
네. 아, 예.
네, <laughs> 멀리서 오신 분입니다. 먼저 자기소개 좀 한번 좀 이렇게 편하게 좀 해주시죠.
네. 아, 네네. 저는 콩고민주공화국에서 온 후원이라고 합니다. 네.
콩고?
네, 네, 맞습니다.
콩고 민주공화국에서.
네.
콩고 민주공화국 혹시 좀 어딘가요?
아, 여기 아프리카예요. 근데 아프리카인데, 그 아프리카 지도 보면 다 중간에 있는 나라입니다.
예.
예.
아프리카 대륙의 중간.
네, 맨 중간입니다.
그럼 바다를 못 보셨겠네요.
네네.
뭐 실례가 안 된다고 한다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좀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이렇게 좀 통성명도 하고 몇 살이냐지가 뭐 이제 이런 얘기 하거든요.
네. 네네네. 예, 예. 아, 네.
뭐 그런 거 좀 약간 좀 얘기할 수 있나요?
아, 네네네. 이제도 한국 와서 이게 좀 복잡한 일 생겼는데, 한국 나이로 있다고 들었는데요.
네. 한국 나이도 있고 또 외국 나이도 있죠.
<laughs> 네, 한국 나이로는 26살입니다.
예, 한국 나이 전통적으로. 20대 중반이네요.
예. 네.
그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한국 음식 좀 몸에 좀 입에 맞아요?
아, 예, 예, 맞습니다. 예, 이게 처음 왔을 때는 좀 걱정했는데, 근데 먹어보니까 엄청 맛있었습니다.
예. 아, 그래요?
예, 그래서
가장 맛있는 한국 음식이 뭡니까?
비지찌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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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지. 예.
비지찌개!
네.
한국 사람들도 잘 모르는, 난 처음에 김치찌개인 줄 알았더니 비지찌개.
<laughs> 예, 비지찌개예요. 예, 이렇게 콩 만드는, 네네네.
콩으로 이렇게 한 거. 좀 특이하신 분이네요. 예. 아, 그러면은 몇 년 계셨던 거예요, 지금?
예. 올해 5년 됐습니다. 예, 예, 네.
5년. 야, 5년 동안에 이 정도의 한국말 할 정도면은 제가 콩고 민주공화국 가면 콩고말을 제가 쓸 수 있을까요?
음.
5년 동안.
아, 한번 가보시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하여튼 바다를 볼 수 없는, 네, 콩고 민주공화국. 그러면 제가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북한은 다녀왔다는 거 아닙니까, 지금?
네, 네, 맞습니다.
아, 저 놀랐어요.
예.
언제 다녀왔어요?
음.
한 10년 전? 5년 전?
이게 작년 10월 다녀왔습니다. 예. 작년 10월.
작년!
예, 예.
작년 10월. 따끈따끈, 따끈따끈. 네. 북한에 갔다 온 지 이제 몇 달 안, 1년도 안 됐어요, 지금, 그죠?
네네네, 네.
뭐, 가게 된 어떤 결심이나, 뭐, 나 이제 간다라고 하는 그 결심했을 때 어떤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?
예. 처음에는 뭐, 신기하다. 북한 가는 게. 내가 좀 가야 된다.
예.
뭐, 북한 갈 수 있는 흑인 몇 명밖에 없다. 라고 생각해서 내가 약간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고, 설렌 마음으로.
<laughs> 이야.
근데 그 마음으로는 북경 도착했을 때 사라졌습니다.
설레는 마음.
예.
북경.
북경. 예.
아, 그러니까 중국 북경 통해서 들어갔군요.
네네네. 네네네네네.
아, 처음에는 이제 아주 좀 싱숭생숭 좋은 마음을 갖다가 북경 간 순간 약간 좀 긴장감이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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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네. 왜 그러냐면 그 공항에서 그 북경 공항이요.
어디 공항?
네, 네, 네.
북경공항에서.
그 탑승하려고 했는데 잠깐 기다려야 되는데 그 같이 비행기 탈 사람이 다 거의 북한 사람이었습니다.
예, 예. 예. 그러니까 중국에서 북한 가는 그 비행기 탈 때 대부분 이제 당연히 북한 사람이죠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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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네네. 그래서 그분들이 내가 계속 찾아보고 있었고, 예, 예, 예.
계속 이제 쳐다봐 이렇게. 오, 씨.
그래서 내가 약간, 그때는 내가 흑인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
<laughs>
아, 맞죠. 내가 흑인이고, 아, 예, 그래서 그분이 난 미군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, 예, 스파이, 그러니까, 그 스파이, 그 몸도 약간 그렇게 좀 크고, 그래서, <laughs> 야, 얘가 미군 스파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, 근데 원래 내가 그 얼굴?
아, 또 다르구나. 약간 좀 주한미군 느낌. 그러니까, 야. <laughs> 아, 예. 예.
약간 좀 착한 인상 아니고 약간 뭐, 네, 무슨 예, 무섭고 무똑똑한 그런 얼굴 나오는데 그래서 그때 아 그렇게 계속 가면 안 되겠다.
좀 무서워요. 가만히 있으면 무서워. 예.
그래서 그분한테 그래서 뭐 웃으면서 뭐 아 이거 <laughs> 예, 예.
예. 아, 저 웃으면 안 돼요. 웃으면 안 돼요. 아, 예.
아 근데 그때부터 진짜 마음이 좀 긴장 예, 예, 예.
하여튼, 긴장했구나. 아, 왜냐면 이게 계속 쳐다보니까 실감했군요.
네, 실감됐습니다. 이게 예, 예. 예.
그러면 북한 왜 가신 거예요? 그렇게 좀 이제 긴장감도 갖게 되는 건데 북한에 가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됩니까?
아, 그때 봉사활동하러 갔는데 그 YSP라는 단체에 예, 북한 가서 봉사활동 할 수 있다고 그 소식 들었는데 내가 그것도 재미있고 그리고 북한 가는 게도 뭐 인생 딱 한 번이라는 기회가 생각해서 내가 이 기회 잡고 한번 가보고 그렇게 결심했습니다.
오, 예. 야. <laughs> 예. 오. 오. 야. YSP라는 단체 아주 대단하네요.
음, 음.
이렇게 우리 세계적인 단체인가 봐요. 예.
네네네네네 네.
그래서 북한에 봉사활동하러 간다.
네.
이야. 그걸 또 이제 덥석 물고 가신 거 아니에요? 대단하십니다. 그러면 자, 중국 베이징에서 상당히 이제 긴장하셨어요.
엄청 엄청 예.
긴장하시고 있는데 자, 피 도착했어.
네.
그때 첫 느낌 어땠어요? 북한에 첫 도착했을 때 느낌.
근데 북한 도착하기 전 이게 신기한 거 하나 생겼는데 비행기 타고 출발하고 그때 그 밑에 보면 그 중국 땅 볼 수 있었는데 근데 어느 순간에 갑자기 딱 비행기 다 구름 위에 올라갔어요.
예. 예. 음. 음. 예. 어. 음.
내가 그때 생각해 보니까 아마 이제 북한 땅 들어간 것 같아요.
음.
아, 여기 밑에 볼 수 없게 예, 뭐 이게 그렇게 아 이게 말이 아니 막 이게 구름 위에 올라갔어요.
아. 아, 못 보게 해요? 아, 창문 닫는 거예요?
그러면 밑에 창문을 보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때.
어. 음.
예.
아.
근데 갑자기 갔다가 갑자기 뻑 내려가다가 공항이었어요. 예, 도착했고 도착하자마자 일단 그 공항에서부터 좀 어색한 느낌이 있었고, 그리고 좀 왜냐하면 왜 그러냐면 이렇게 공항 직원 다 군인이에요.
오. 음. <laughs> 아유. 아, 공항, 그쵸, 그쵸.
다 군인이에요.
순안공항, 평양에 있는 순안공항의 모든 우리처럼 무슨 공항 직원이 민간인이 아니라 다 군인이죠, 거기는.
네네 네 네네네네.
네.
그래서 진짜 좀 그때부터 얘가 이제 왜 왔냐 그런 <laughs> 생각까지 했고, 예, 그리고 밖에 나가서 좀 그 서울와 달리 거기는 그 뭐 광고판 그런 거 없고, 예.
예. 그쵸. 우리 인천공항에 도착해가지고 서울 들어가면은 얼마나 많은 광고판이 있어요.
네네네네네네. 그건 없고, 그 프로파간다 그 판이 있고, 뭐 주체 사상 만세, 뭐, 예, 그런 거.
아. 아, 프로파간다. 선전, 선동.
네네, 맞습니다. 예, 그런 거밖에 없었습니다.
아.
예.
그래서 이제 첫 느낌이 벌써 이제, 아, 이게 좀 다르다.
음, 다르다. 예, 완전 다르다.
다르다. 이런 생각을 했군요.
예. 예.
사실 이제 우리 후앙 씨 같은 경우에는 남한도 사실 외국이고 북한도 외국이잖아요, 사실.
네. 네네네.
둘 다 이제 외국인데 북한에서 이제 경험하고 나서 이게 돌아왔지 않습니까?
음, 네.
무사히 돌아왔는데.
다행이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두 나라의 차이점이 뭐 같아요?
음.
가장 큰 차이점. 비슷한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음, 네네네네네. 물론 한국어 <laughs> 그거 쓰고 여기도 쓰고 비슷한 점 하나 있는데, 예.
한국말은 다 비슷하고. 예.
차이점은 저쪽 사람들 이야기 해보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통일에 대해서 엄청 많이 이야기했습니다.
북한 사람들이요.
예, 북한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해도 그 통일하는 단어는 계속 나와 있었습니다.
아. 아, 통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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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일 가자고 통일 이런 식으로.
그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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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네, 네. 우리 한민족이고 뭐, 네, 우리 뭐 통일될 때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식으로 할 거고 뭐, 예, 그런 마음이 잘 느꼈는데, 물론 그분들이 생각하는 게는 그 주체 사상으로 통일하고 싶다는 거 알고 있는데, 그런데 일단 그런 통일 그런 생각 그런 마음 있는 게 여기는 좀 네, 남한은 좀 그렇지 않습니다.
아, 민족 통일. 그렇죠. 남한은
물론 여기는 뭐 통일 될 이유가 거의 잘 못 느끼고 뭐 물론 잘 살고 있고 뭐 경제도 어느 정도 잘 되고 있고 뭐 통일될 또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예.
아, 그러니까 북한은 통일에 대한 의지가 상당히 높고 남한은 별로 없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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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네, 필요 없습니다.
남한이 상당히 비판적이시네요.
아이, 좀 오해하지 마십시오. <laughs>
<laughs>